복에 대한 말씀암송기도와 암송찬양. 학개서 2장 19절 말씀. 곡식 종자가 아직도 창고에 있느냐? 포도나무, 무화과나무, 석류나무, 감람나무의 열매가 맺지 못하였느니라. 그러나 오늘부터는 내가 너희에게 복을 주리라. 곡식 종자가 아직도 창고에 있느냐? 포도나무, 무화과나무, 석류나무, 감람나무에 열매가 맺지 못하였느니라. 그러나 오늘부터는 내가 너희에게 복을 주리라. 말씀 기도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제까지는 열매 맺지 못하였는데 오늘부터 복을 주시겠다고 말씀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도대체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떤 죄를 저질렀기에 나무에 열매도 맺히지 않았었다는 말인가요? 곡식 종자가 아직도 창고에 있느냐는 말씀은 왜 하시나요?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셔서 전지, 모든 것을 다 아시고 전능, 모든 것을 다 하실 수 있으시다면서 창고에 곡식 종자가 있는지를 왜 물어보신 것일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을 경험했습니다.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가서 이제는 나라도 망하고 한 개인의 운명들도 망했다고 생각했을 겁니다. 이제 이스라엘 후손은 이방인들의 노예로 살아야 하는 신세가 되어버린 것 같습니다. 아무 소망 같은 것은 찾을 수 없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페르시아 왕 고레스의 마음을 감동시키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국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역사하셨습니다. 고레스는 고국으로 돌아가서 성전을 지으라고 백성들에게 명령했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성전을 짓는 일을 멈추고 말았습니다. 성전을 건축하는 것을 방해하는 이들 때문이었습니다. 그들은 성전 건축은 상황이 열리면 하면 되지 라고 합리화했습니다. 하나님도 이해해 주실 것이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들 중에는 제사장들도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들에게 하나님께서 학개 선지자를 통해 질문하십니다. 사람이 옷자락에 거룩한 고기를 쌌는데 그 옷자락이 만일 떡에나 국에나 포도주에나 기름에나 다른 음식물에 닿았으면 그것이 성물이 되겠느냐 하라. 당연히 제사장들은 부정하다고 말했습니다.
예, 하나님께서는 그런데 너희가 성전이 없이 드린 예배가 어떻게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거룩한 예배가 될 수 있느냐고 반문하십니다. 성전이 있어야만 하나님께 드리는 희생 제사가 있어야만 그 예배는 하나님께서 받으실 수 있었습니다. 희생 제사 없이 자기 노력과 자기 최선으로 나아가는 예배는 가인이 드렸던 곡물 제사와 다르지 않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만들었던 무화과 잎으로 만든 옷과 다르지 않습니다. 피 흘림 없이는 사함이 없습니다. 죄 용서가 없다는 겁니다. 어린 양이신 예수님의 우리 대신 죄의 값을 지불하시는 대속에 대신 속하는 희생제사가 없이는 아무 소용이 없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성전 건축은 멈춘 채 자기 집만 짓고 거기서 열심히 살아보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어떠했을까요? 아무리 농사를 지어도 소출이 기대만큼 나오지 않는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안 믿었을 때는 내 노력으로 내 최선으로 살아도 뭔가 좋은 성과가 나오는 것 같았는데 하나님을 믿고 나서는 내 노력으로 내 최선으로 살면 더 좋지 않은 성과가 나오는 것을 경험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도 똑같았다는 겁니다. 세상을 상징하는 바벨론 땅에서는 그들이 자기 최선으로 자기 노력으로 살았어도 가족의 끼니를 거르지 않을 만큼 먹을 것을 먹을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곳 하나님의 땅에서는 그렇게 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무엇이 문제입니까? 하나님의 땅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예배입니다. 예배가 세워지지 않으면 하나님의 땅에서는 축복이 아니라 저주가 내려지게 됩니다. 저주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은혜의 샘이 메마른 것 같은 상황이 펼쳐지는 겁니다. 하는 것마다 잘 안 풀리고 문제가 여기저기서 터져나오고 영적으로 목마르는 것 같은 일이 일어나는 겁니다. 왜 이런 일이 일어날까요? 차라리 하나님을 안 믿는 게 더 나았겠네 싶은 마음이 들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안 믿었으면 어떤 상황이었던 건가요? 영적으로는 아예 망하는 겁니다. 여전히 불순종하는 마귀의 자식이었을 것이고 죄의 노예였을 겁니다. 하나님의 최후의 심판의 리스트에 올라 있을 것이고요. 하나님과의 관계의 문은 닫혀 있을 것이고 지금 영적으로 누리고 있는 모든 은혜가 정말 없어도 되나요? 모든 것을 내 중심, 내 문제 해결 중심으로 생각하기 때문에 그런 마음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소원해지고 내가 죄의 습관에 따라 살게 되면 왜 하나님께서는 그런 일을 내게 허락하시는 것인가요? 하나님이 그렇게 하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에서 살면 하나님의 법의 적용을 받기 때문인 겁니다. 하나님께서 사소한 일을 다 하나하나 쫓아다니시며 지적하시고 일일이 깐깐하게 하시는 분이 아니시라는 겁니다. 어느 나라에 가서 살든 그 나라의 법의 적용을 받는 것을 우리는 이 세상에서는 당연하게 생각합니다. 그런데 하나님 나라에 살고 싶다고 말하면서 그 나라의 법에 대해서는 법 사이로 막 가는 인생을 살면서 그 나라의 국민의 자격은 취득하고 싶다는 생각을 갖는다면 그것이 과연 이치에 맞는 생각일까요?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어린 양이신 예수님 덕분에 하나님 나라의 국민이 되었습니다. 이 큰 은혜를 받은 우리가 당연히 하나님의 나라의 법에 따라 살기 위해 그 나라 법을 공부하고 배워야 함에도 불구하고 그런 마음을 갖지 않고 여전히 세상의 법에 따라 살려고 했던 마음의 태도를 회개합니다. 하나님의 나라의 원리에 따라 그 무엇보다 예배를 우선순위로 삼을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소서. 주일의 예배, 일상의 예배를 회복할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소서. 내가 하나님의 성전이라는데, 그리고 에베소서는 우리가 성전으로 세워져 가고 있다는데, 내가 성전답게 세워져 가는 일생을 드려야 하는데, 나의 오늘의 일상의 예배는 과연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예배의 모습인지 돌아봅니다. 이를 위해 오늘도 말씀암송기도 암송찬양 가운데 나아가오니 성령으로 임하사 성전다운 삶을 살게 하옵소서. 믿고 감사드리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